도봉구 초안산 분묘 발굴 문제를 두고 오는 30일 추가 용역조사 설명회가 도봉구 창1동 주민센터에서 열립니다. 도봉구는 지난 12월 19일 초안산 분묘 발굴 여부에 대한 1차 용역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용역 결과 초안산 분묘 대부분이 조선시대 조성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1차 용역 조사를 토대로 초안산 분묘 문화재 지정 축소 및 해제 시 분묘 발굴 조사를 거쳐야 하며 이에 대한 주민 찬반 의견이 논의 중입니다. 이에 따라 추가 조사 설명회에서는 초안산 분묘 인근 빌라의 재건축, 재개발 사안을 두고 분묘 추가 발굴 조사에 대한 주민 찬반 의견이 나올 전망입니다. BTV 뉴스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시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 뉴스는 BTV 뉴스.